예, 미디어 데모스의 안효상입니다. 오늘부터 기본소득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기본소득을 둘러싸고 어떤 말이 오갔는지, 어떤 이야기들이 됐는지를 말 그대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많은 것은 정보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기본소득이 지금 딱 그런 처지인 것 같습니다. 최근 윤석열 검찰총장의 사태 그리고 LH 사태 때문에 조금 뒷전으로 밀린 것 같지만 기본소득 논의와 찬반이 지금처럼 뜨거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고 이게 앞으로도 당분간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논의가 뜨겁고 정보가 많을수록 가짜뉴스는 말할 것도 없고 오해와 왜곡이 판치고 있습니다. 기본소득 주간 브리핑은 이런 오해와 왜곡의 소용돌이 속에서 안전하게 헤엄칠 수 있는 길잡이 역할을 해볼까 합니다. 매주 저와 함께 해주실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 매체에서 기자 생활을 하셨고 랩 2050에서도 일하기도 하셨는데 지금은 한겨레 경제사회연구원의 정책위원이자 기본소득 한국네트워크 운영위원이신 윤형중 선생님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윤형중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먼저 기본소득 논의를 둘러싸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태에 대해서 소감부터 먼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마 저도 이제 기본소득 한국 네트워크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기본소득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이제 조금은 먼저 이제 한 사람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은 최근에 이 논의를 보면서 굉장히 좀 불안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기본소득 같이 좀 낯설고 아니 조금 되게 급진적으로 보이는 이런 정책과 제도들이 갑자기 도입되어도 괜찮은 것인가, 이렇게 한국 사회에서 갑자기 진지한 논의가 되는 것이 괜찮은 것인가라는 좀 불안감이 많이 들 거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제 많은 이제 어떻게 보면 오해도 발생하는 거고 좀 그런 논의가 이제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오늘부터 시작할 이 기본소득 주간 브리핑의 역할이 이게 굉장히 급진전된 논의긴 하지만 갑자기 생긴 논의가 아니고 상당히 오랫동안 상당한 논의가 좀 축적된 논의라는 점, 또 이제 여기에 대한 좀 더 진지한 고민과 그런 연구들 이런 것들도 좀 소개해 볼 필요가 좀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 좀 논의가 제대로 된 논의를 시작하는 시점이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이 시간이 좀 더 무거워지는데 두 가지 키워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하나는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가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다. 그런데 사람들은 좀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 진짜로 될까 봐. 그리고 되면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뭐 이런 건데, 이게 하루아침에 그냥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상당한 뿌리와 논의들이 이미 있었고, 그다음에 현실 적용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까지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브리핑을 시작해 볼까 하는데 어떤 소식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네. 오늘은 일단 첫 브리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좀 이야기들, 그 중에서도 좀 이제 큰 맥락의 이야기들을 한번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낙연 이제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죠. 지난주에 이제 당 대표직을 사퇴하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대선 주자로서 이제 활동을 좀 시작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낙연 전 대표가 지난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죠. 그래서 주창을 했었던 새로운 이제 용어가 신복지체제라는 개념이고요. 또 이 신복지체제를 또 주창하시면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제 주로 제안하고 있는 이제 기본소득제와 많이 대비돼서 언론에서 다뤄지고 있는데, 이낙연 전 대표의 신복지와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기본소득이 어느 부분에서 같고 다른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짚고 넘어가자는 주제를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조금 훈훈한 소식인 충북 판동초등학교의 어린이 기본소득이라는 소식을 좀 준비했습니다.
예, 거기는 저도 다녀왔습니다.
네.
예, 그럼 얘기를 시작해 볼 텐데, 그 이낙연 대표가 신복지체제라고 말했는데 이게 이재명 지사의 기본소득과 뭔가 좀 대립하는 것처럼 이제 나와 있는데, 그 신복지제도에는 그러면 기본소득이 안 들어있는 거겠죠?
지금으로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뭐 어떤 새로운 거니까 뭔가 뭐 하여간 지금이 좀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좀 뭐 낡았거나 부족하다 뭐 이렇다는 뜻일 텐데, 그러면 새롭다는 게 뭐냐? 뭐 그래서 이 대표의 어쨌든 왜 새로운 게 필요한가? 이 구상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죠.
일단 신복지라는 얘기가 이제 새롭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존 복지를 더 어떤 식으로든 갱신한다, 뭔가 부족한 부분들을 더 채운다라는 내용 당연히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일단 이낙연 대표의 좀 발언부터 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본인이 얘기한 신복지를 크게 두 가지 축이라고 설명을 했거든요. 한 가지 축은 최저기준을 하나를 제시를 했고요. 다른 한 가지 축은 적정 기준입니다. 그래서 최저 기준은 이제 최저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기 위한 기준이고, 그건 국가의 의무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적정 기준은 중산층에 걸맞는 삶의 기준이다라고 해서 이거는 2030년까지 달성해야 될 국가의 목표라고 했거든요. 근데 아직 이 내용이 크게 두 가지 축의 기준을 제시를 한 것이고요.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제 좀 더 이제 많이 제시되진 않았어요. 근데 몇 가지만 좀 말씀을 하셨었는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거론이 됐던 게 그 아동수당이 지금 만 7세까지 지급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동수당을 선진국 수준으로 만 18세까지 확대하겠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제 생애 주기별로 소득 지원을 더 확대할 예정인데 그거의 첫 단계로서 아동수당을 만 18세까지 확대하겠다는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더 돌봄과 의료 보장 체계를 좀 더 포괄적으로 짜겠다. 특히 이제 아파도 쉴 권리가 별로 없는데 상병수당을 전 국민에게 도입하겠다라는 말씀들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공공노인 요양시설들을 지금보다 더 많이 확충해서 최소한 시군구별로는 한 개씩 설치를 하겠다 그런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얘기들은 조금 원론적인 차원에서 좀 교육을 받을 권리를 좀 모두가 차별 없이 누릴 수 있게 하고 또 일상의 건강과 행복이 보장돼야 된다 이런 정도의 좀 원론적인 말씀들을 좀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두 가지 축이 이제 최저 기준, 미니멈, 그다음에 적정 기준이라고 말씀하신 건 뭐 decent를 적정 기준으로 하셨는데, 저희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때 이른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라고 해서 미니멈, 흔히 이제 사회복지학에서 내셔널 미니멈이라고 하는 것을 어쨌든 설정했고, 물론 이제 미니멈이 얼만큼이 미니멈이냐는 이제 뭐 논란이 있는 거지만, 근데 이번에 이제 새롭게 들어간 게 이제 적정 혹은 decent, 그리고 그러면 이거는 보면 그런가요?
네. 네. 네.
이른바 뭐 중산층에 걸맞는 삶이라고 표현할 수 이런 건가요?
그렇죠. 최저 기준을 넘어선 삶을 이제 더 보장하겠다라는 얘기죠.
뭐 그런 의미에서 이거는 좀 더 흔히 말하는 뭐 잔여적인 복지가 아니라 이제 좀 보편적이고 포괄적인 복지를 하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근데 여기 아까 말씀드린 뭐 몇 가지 구상만을 가지고 이게 될까요?
네. 그렇죠. 네.
어떻게 <laughs> 봐야 됩니까? 이게 이 중산층에 걸맞는 삶, decent한 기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장받기 위해서 혹은 보장하기 위해서 이 정도면 될까요? 아니면 더 다른 게 필요할까요?
일단 지금 신복지 체제가 기존 복지와 좀 다른 점은 적정 기준, 이제 중산층도 어느 정도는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다라는 의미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복지 수혜 계층의 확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기존에 굉장히 복지 수혜 계층이 제한되어 있었고 또 제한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이제 최소 기준이 상당히 올라가기가 좀 어려웠는데 그 최소 기준을 또 올리면서도 더 이제 더 많은 계층들이 이제 그 복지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지점들이 기존 복지와 좀 다른 점이기도 하고 또 약간은 기본소득과 어느 정도는 좀 만날 수 있는 지점인 것도 같습니다.
예, 그 복지라는 말이 예를 들면 미국에서는 정말 없는 사람들 받는 거라고 사람들이 인식하고, 한국도 좀 많이 아직까지도 그런 편인데, 예를 들면 뭐 북유럽이나 뭐 유럽식으로 뭐 보편적인 시민의 권리 이런 식으로 확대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거 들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아직 뭐 전모가 밝혀진 건 아니죠?
네. 이제 조금 더 채워나가야죠.
언제쯤 나올까요?
네. 발표도 하셨어요. 이제 9월 정도에 자신이 주창하는 이제 신복지 체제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발표를 하시겠다라고 이제 주창을 하셨고, 또 이제 민주당 내에 이제 특위를 만들어서 이제 이 내용들을 채워가는 특위를 만들었는데, 거기에는 이제 김연명 전 청와대 사회수석이 공동위원장을 맡고 이제 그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채워나가겠다고 좀 방침을 밝혔습니다.
9월 중이라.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정치 일정으로는 9월 초까지 민주당이 대선 후보를 선출하는 당원을 갖고 있어서 대선 후보로 선출되고 난 다음에 발표를 하실 건가 뭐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네.
날짜를 보니까.
그렇죠. 그 일정에 맞춘 어떻게 보면 일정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그래서 신복지제도하고 이재명 지사의 기본소득이 마치 이제 대립하는 것처럼 뉴스에도 나오고 했는데, 실제로 이낙연 전 대표 본인은 기본소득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나요?
네. 일단 신복지 체제에 대해서 발표를 하신 게 지난 2월에 있었던 국회 교섭단체 대표연설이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마치고 나서 보통 국회에서 이제 중요한 연설을 마치고 나면은 기자들이 이제 따라 붙어서 이제 몇 가지 질문을 더 던집니다. 이제 발표한 것 이외에 궁금한 것들을 질문을 하는데,
이른바 복도에 나와가지고 막.
그렇죠. 네. 그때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많이 제안하고 있는 기본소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이 나왔고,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낙연 대표는 한 두 마디 정도로 굉장히 좀 일축을 하셨죠. 하나는 이제 알래스카 말고는 전 세계에서 그런 걸 하는 나라가 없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어렵다. 그리고 기본소득은 복지제도의 대체제가 될 수 없다 정도의 말씀을 하시면서 어떻게 보면은 일축을 좀 하신 셈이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 그 이후에도 몇 차례 더 기본소득에 대한 입장을 좀 밝히셨는데, 일단 2월 11일에는 50만 원 정도의 월 50만 원 정도로 모든 국민에게 기본소득을 지급하면 지금보다 세금을 2배 정도로 걷어야 돼서 감당할 수가 없다 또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 한 주 정도 지난 뒤에는 기본소득은 돈이 많이 들어가서 어려운 분들에게 부족하게 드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려운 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려면 자신이 주창하는 이제 신복지 체제로 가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거기까지만 보면 뭐 이낙연 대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본소득에 대해서 좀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이야기하는 기본적으로 돈이 많이 든다, 이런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모두에게 주는 것보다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몰아주는 게 더 효과적이다. 뭐 이걸 좀 반복하고 있는 느낌인데, 이재명 지사도 뭐 가만히 있지는 않았겠죠? 뭐라고 어떻든 대응을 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굉장히 페이스북을 자주 <laughs> 쓰시잖아요. 자주 쓰시고,
뭐 매일 밤 쓰는 것 같은데. 예.
네, 또 장문의 글들을 자주 쓰시고, 최근에 기본소득에 대한 입장도 여러 차례 이제 발표하기도 하시고, 또 재원에 대한 입장도 좀 발표하기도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일관된 입장이 있어요. 여태까지 좀 그분의 글을 읽어보면 일관된 입장은 이거는 사실 이재명 도지사의 입장일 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기본소득론자들이 좀 공유하고 있는 인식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기존의 복지와 기본소득이 어떤 관계를 가져가야 되는가에 대한 입장인데요. 근데 기존의 복지를 대체하면서 기본소득을 가져갈 게 아니라, 혹은 기존의 복지가 굉장히 취약계층의 복지를 축소시키는 방식으로 기본소득을 가져갈 게 아니라 거기에 기본소득을 얹어가는 방식으로 기본소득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그 기본소득이 가장 보편적인 복지로서 복지의 1층을 채우면 이제 2층을 기존 복지로 채우고 이제 중층적으로 복지 체제를 강화시켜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 그런 식의 입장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기본소득이냐 아니냐 하면, 그러니까 복지가 기본소득인가 아니면 기본소득을 하면 다른 복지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는 굉장히 이제 많이 얘기를 했는데, 좀 전에 이제 이재명 지사가 대체제가 아니라 뭐 그 비유적으로 말하면 1층 밑에 깔아주는 거고, 다른 복지제도가 그 위에 이제 쌓아 올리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복지제도를 만들어 가야 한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오해가 실제로 있어요. 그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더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대체제, 뭐 흔히 말하는 기본소득이 복지의 대체제인가, 뭐 보완제인가, 아니면 뭐 또 아예 새로운 뭐 기본소득 중심의 뭐 패러다임인가, 뭐 이런 식의 이야기.
네. 네. 사실 이 주제만으로도 몇 시간을 얘기를 할 수 있는 주제이기도 하잖아요. 굉장히 좀 복잡한 주제이기도 하고요. 앞으로도 요 비슷한 내용 가지고도 좀 많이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좀 기본적인 얘기부터 몇 가지만 좀 짚고 넘어가면요. 일단 우리가 그 기본소득론자들이 복지와 기본소득을 같이 병행 추진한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복지와 기본소득은 어느 정도 대체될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 정부 재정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본소득에 돈이 가면 기존 복지는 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라고 의문을 가지는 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좀 의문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좀 논의를 나눠서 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일단 가장 기본적인 복지부터 좀 얘기를 드리자면은, 가장 기본적인 복지는 사실 기본소득이든 그 다른 복지든 어떤 경우에도 좀 대체가 될 수는 없어요. 이게 이제 복지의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원리 때문인 것인데요. 보통 국가가 제공하는 복지 서비스 중에서 시장에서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복지 서비스들이 상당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교육이 그렇고, 의료가 그렇고, 최저생계 보장이 그렇고, 이런 복지 서비스들은 시장화가 될 수가 없는 복지 서비스들입니다. 이런 경우는 정보의 비대칭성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공공성이 강해서 수익성이 되지 않는다든지 여러 가지 시장화할 수 없는 이유 때문에 당연히 국가가 할 수밖에 없는 복지 서비스들, 이런 경우는 기본소득이든 기본소득의 할아버지든 누가 와도 절대 대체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렇다면은 몇몇 기본소득과 목적도 비슷하고 현금으로 지급하는 등 여러 가지 이제 약간 수단도 비슷하고 몇몇 그리고 아주 최저생계 이외의 좀 복지이기도 하고 막 이런 좀 대체가 가능할 수 있지 않느냐 막 이렇게 좀 그런 복지들은 어떤 식으로 대체할 수 있는가 아닌가 그런 고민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중요한 거는 딱 두 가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한 가지는 어떤 원칙을 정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재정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원칙이라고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기본소득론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나름의 원칙을 세운 적이 있죠. 그래서 기본소득 지구 네트워크에서 2016년 총회를 서울에서 여기 이제 안효상 선생님도 그 당시 서울 총회에 직접 참석하셔서 의견을 내시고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서울총회에서 채택한 결의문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당시 기본소득과 이제 기존 결의문에서의 내용이 당시에 이제 제가 원문을 가져왔는데요.
네, 그렇죠.
우리는 사회 서비스나 수당을 대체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불리한 계층, 취약계층 또는 중저소득층의 처지를 악화시킬 경우 그러한 대체를 반대한다. 그러니까 그런 이제 기본소득이 그런 복지의 대체를 반대한다라고 이제 결의문을 밝힌 것이죠. 근데 이런 원칙을 밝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일부 기본소득을 주장하는 분들 중에서도 아주 간혹 가다가는 이제 그 복지, 되게 필수적인 복지 서비스까지도 대체하면서 기본소득을 주장하는 분들이 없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이제 뭐 우파 기본소득이라고 보통 분류되는 경향이죠.
<laughs> 우파 기본소득자이자. 네. 그래서 그 외국에서는 이제 찰스 머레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런 얘기를 대표적으로 하시는 분이고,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뭐 정확하게 그런 입장을 분명하게 밝히신 분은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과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입장을 또 분명히 하기 위해서도 이런 원칙을 분명히 밝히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두 번째 강조하고 싶은 재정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재정과 증세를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가가 왜 중요하냐면은 기본소득을 비판하시는 복지주의자들이 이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지금 만약에 10조 정도로 더 증세가 가능하다면은 그 10조 가지고 모든 국민에게 푼돈을 나눠줄 것이냐. 10조 정도면은 정말 절실하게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충분하게 지원해줄 수 있는 금액인데 그 10조 가지고를 왜 아깝게 모든 사람한테 푼돈을, 필요 없는 사람들한테까지 푼돈을 나눠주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 주장에 굉장히 큰 허점이 있는데 그 주장의 큰 허점은 10조를 이미 마련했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0조, 우리가 중요하게 달성해야 될 것은 이제 얼마만큼 사회적 안전망을 강화할 것인가, 증세를 얼마만큼 할 것인가에 대한 그 기준을 정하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여태까지 복지를 확충하려고 많은 노력들을 해도 증세가 쉽지 않았는데 갑자기 이제 기본소득 비판하시는 분들이 이미 증세가 달성됐다. 그리고 선택지는 두 개, 기본소득과 기본소득이 아닌 복지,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진행하시기 때문에 당연히 기본소득보다 복지가 효율성이 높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거든요. 하지만 그 이전 단계인 증세까지 얘기를 같이 해야 된다고.
예, 이 장면에서 이제 이야기될 게 사실은 뭐 복지를 위해서 노력해왔다라고 하는데 정말 노력해왔는지가 약간 의심스러운, <laughs> 왜냐하면 증세를 사실 해야 되는데 그건 다 회피한 문제이고, 예를 들면 뭐 이낙연 대표가 이재명 지사의 기본소득이 돈이 많이 든다고 비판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신복지제도에 돈이 안 드는 건 아니죠. 지금 이 아까 말씀하신 적정 기준 이것을 충족하려면, 그러니까 드는 쪽만 생각하면 뭐 마련하는 건 다른 문제죠. 그것도 돈이 꽤 많이 들 텐데, 그래서 본인도 뭐 증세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증세 자체에 대해서 이 두 사람, 이낙연 전 대표와 이재명 지사는 각각 어떤 입장들을 보이고 있나요?
이재명 지사는 기본소득과 연계해서 증세에 대한 말씀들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더 이제 세금을 낼 수 있게 사회적 합의를 이루려면 기본소득 방식으로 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3월 4일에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고, 또 더 최근에는 기본소득 목적세를 도입해서 증세한 세금을 전액 국민에게 지급하면 더 압도적 다수의 국민들은 더 내는 세금보다 받는 기본소득이 더 많게 된다. 그렇게 되면 증세에 대한 불신이 적어지고 증세에 대한 국민적 합의를 얻기가 쉬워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보면은 증세의 수단으로서 기본소득을 이제 강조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에 반면에 방금 말씀하셨듯이 이낙연 전 대표의 신복지 체제도 제대로 하려면 증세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죠. 특히 생애주기별 소득 지원을 하려면 증세가 아주 필수적인데, 하지만 아직까지는 증세에 대해서 좀 명확한 입장을 말씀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그래서 2월 14일에 말씀하신 워딩을 보면, 발언을 보면, 지금 이제 증세가 먼저 나올 일은 아니다. 성장을 지속하면서 재정 수요를 충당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그 이후에 2월 25일에는 약간 좀 이제 재정에 대한 말씀 좀 한 발짝 나아간 말씀을 하셨는데, 직접적인 증세 언급을 하진 않으셨어도 조세 감면을 축소해서 일부 재원을 확보할 수 있다 정도로까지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증세에 대해서 뚜렷하게 이렇게 밝히진 않으셨습니다.
뭐 이전에 조세 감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 진일보한 관점이라고 생각하는데, 경제성장 계속하자고 하는 것은 물론 이건 기본소득 신복지제도하고 좀 약간 좀 결이 다르게 우리 시대가 이제 어떤 시대냐, 뭐 기후변화, 뭐 생태위기에 맞서서 뭐 경제 성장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뭐 이런 문제랑 또 관련돼서 좀 더 깊은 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증세 문제로 논의가 어쨌든 넘어갔거나 넘어갈 수 있는 조건을 마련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마침 때 맞춰서 학자 연구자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자기 입장들을 좀 밝힌 것 같고, 뭐 두 편의 칼럼이 우리가 지금 다루는 시기에 나온 것 같아요. 그 칼럼에 대해서 좀 소개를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네.